집합 A, B 두 개가 있는데 어떤 집합 X가 있다 이거야. 어떤 집합 X가. 그 X는 이 집합 A를 포함을 하고 이 집합 B에는 포함이 돼. 그러면 뭐 해야 되니? 이거의 이 조건을 원소 나열법으로 바꿔놔야겠지. 12의 양의 약수는 불러봐. 1, 2, 3, 4, 6, 12 이렇게 있는 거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그냥 집합으로 써보면 2, 4는 포함을 하고 1, 2, 3, 4, 6, 12에는 포함이 되는 모든 집합 X를 다 구하라지. 자, 그냥 우리가 실제로 구해보면 여기 있는 원소 중에서 뭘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 2하고 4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지. 2하고 4는 반드시 들어가야 돼. 2하고 4는 반드시 들어가야 되니까 처음 집합은 2, 4 가능하지. 2, 4하고 1 가능하고 2, 4하고 2, 4 빼고 나머지 3 가능하고 6 가능하고 12 가능하고 이런 것들이 수도 없이 있겠지 뭐. 많이 있어. 다 구할 수가 없지. 그래서 뭐만 구하라 그래? 문제 상상 개수를 구해라 라고 나와. 그러면 이걸 한글로 바꿔볼까? X는 2하고 4를 포함하는 집합 B의 부분 집합 개수. X는 최대 집합 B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구했냐면 부분 집합의 개수는 밑이 2였어. 그 다음에 위에서 전부 다해서 포함하는 것만큼의 혹은 포함하지 않는 것만큼의 개수를 빼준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16개가 나옵니다. 다 풀 수가 없지. 다 쓸 수가 없어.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는 거야. 자, 어려운 얘기 아니야. 이것도 쉬운 얘기야. 집합에서 가장 기본적인 얘기야 지금. 이게 뭔지 모른다 그러면은 앞부분을 다시 봐야 돼. 지금 얘를 어떻게 풀었는지 이게 뭔지 모른다. 그럼 앞부분을 봐야 돼. 복습이야. 반복 복습을 하지 않는 이상 당연히 모르는 거야. 자, 이거 봅시다. 이거 서로 같은 집합, <clears throat> 서로 같은 집합, 둘이 같은 거 찾아라. 근데 이렇게 나서야지. 이렇게. 이거 전에 얘기했어. 너는 내 것이고 나는 네 것이다. 이게 커플이라고. 그럼 서로 같은 거라고 그냥. 나는 너의 부분집합이고 너는 나의 부분집합이면 서로 같은 거다. 그러면 5개 중에 서로 같은 거 찾는 게 뭐 어려울까? 뭐 어려울까? 0, 1, 2, 3, 6. 양의 약수 0 안 되지? 아니지 이건. 같지 않고 공집합, 공집합 아니지. 3 있지? 아니고 눈으로 봐봐 그냥. 1부터 8까지 홀수. 그러면 3, 5, 7 아니지. 약수는 짝수도 있잖아. 홀수하고 안 맞잖아. 벌써 아니지? 8의 배수 에이 아니지. 배수 끝도 없는데 어떻게 똑같아. 무한집합인데. 이거 어떻게 해도 안 되지. 이거 맞겠지 뭐. 그냥 봐도 걸지. 2, 4, 8. 같은 거 찾는 거니까 이런 건 눈으로 봐도 그냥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밑에 안 시켜보고 그냥 넘어가겠어. 자, 이제 이런 게 <clears throat> 이제 학교 시험에 나오는 부분인데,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선행에서 개념만 잡고 가고 편하게 넘어갈 때도 학교 시험에 내신에 좀 나올 수 있는 것들은 좀 신경 써갖고 봐도 미리 봐두면 이거 중간고사 바로 본다고. 이제 2학기 중간고사, 2학기 중간고사도 이렇게 막 엄청나게 많이 나. 8월 지나고 9월 말이면 봐. 여름 지나고 약간 선선해질라 할 때쯤 중간고사를 보기 시작하지. 그리고 기말고사 보면은 긴팔 입고 2학년 돼 있어. 인체 아직 1학기 기말고사 안 봤는데 시간은 그렇게 간다는 얘기야. 자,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먹어라. 뭐라고 얘가? 서로 같다. A는 B다. <clears throat> A는 B다. <clears throat> 자, 상식으로 보자. A하고 B가 같아야 돼. 먼저 같은 거 5. 지어보자 둘이. 3하고 9가 다르지. 그러면 9는 뭐가 돼야 돼? 얘가 돼야 되지. 얘가. 서로 같아지려면. B는 얼마? 11. 그럼 3은 뭐가 돼야 돼? 여기 돼야 돼. 여기. 뭐 아무것도 아니잖아. 쉬워 여기는. 하지만 시험이 잘 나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것도 같아야 돼 둘이. 자, 둘이 같아야 돼. 지웁시다 이제. 둘이 같아야 되면 봐. 여기서는 얘가 있어야 되지 이쪽에. 그러니까 얘가 돼야 되지. 자, 그럼 식을 적어보자. 얘는 2차니까 a제곱 마이너스 3a 넘으면 플러스 2가 0. 그럼 a는 1 또는 2야. 둘 중에 하나일 거야. 뭘 봐야 돼 이제? 가운데 있는 얘 둘이도 서로 같아야 돼. 여기서 나온 것 중에 겹치는 게 답이 돼. 콩통이. 그러면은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3은 아, 이게 1이겠네. 뭐 안 해봐도 그냥. 안 해봐도 1이겠지 뭐. 1, 3밖에 없는데 2가 되겠어? 여기서 1 또는 마이너스 3이 나오니까 같은 거 a는 1이 답이 된다라는 거야 그냥. 뭐 어렵지 않잖아 이런 것들은. 서로 같은 거니까 눈으로 쳐다보고 같은 거 찾아주면 짝짓기. 짝만 지어주면 되니까. 단 지금은 굉장히 쉬운 것들이만 나와 문제가. 이거보다 훨씬 더 어려워지고 당연히 할 거야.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제일 중요한 건 수학은 항상 개념이 중요하다. 방법론이 아니야. 개념이야. 개념은 뭐야? 얘가 A는 B다가 개념이지. A는 B가 개념이야. 그 다음부터 어떤 게 같아지는가 이런 것들은 자기 머리 쓰는 거야. 계산이야, 계산. 계산하는 것들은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실력 차이가 나는 거야. 근데 개념은 차이가 없겠지. 맨날 이렇게 가르쳐주는데. 근데 실제로 나중에 실력이 딱 벌어지는 건 계산 차이가 아니라 개념 차이로 벌어져. 자, 이 문제 봅시다. 옛날 얘기도 누가 하냐에 따라 다르지. <laughs> 자, 두 집합이 있는데 A가 B에 포함이 돼야 돼. 자, A가 B에 포함된다는 얘기는 이 둘 다 여기에 원소가 돼야 되지. 둘 다 이게 원소가 돼야 돼. 그럼 봐. A 플러스 1은 모르겠지만 우선 1이 없지. 여기에 1이 없어. 그럼 얘나 얘나 둘 중에 하나가 1이 돼야 돼. 그렇죠. 둘 중에 하나가 1이 돼야 돼. 해봅시다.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가 1일 때, 그럼 A제곱이 음수야 되지. 안 되겠네 이거. 알 수 있겠지.
우리는 얘는 실수를 다루거든. 실수. 실수 A라고 했지만 집합에 허수 넣는 경우는 거의 없어. 다 실수를 다뤄. 그러니까 안 돼. 그러니까 뭐가 돼야 돼? A 플러스 1이 A 플러스 1이 1이 돼야 돼. 그러니까 A는 아 0이야. A가 0. 끝났네. 뭘 더해. 할 거 없지? 끝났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근데 이럴 수도 있지. A 플러스 2가 3일 때 이렇게 시작하면 이거일 때 이거일 때 세 개를 다 해봐야 돼. 저게 뭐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있는 수를 가지고 가면 돼. 만약에 얘가 1이 있었어. 그럼 이거 지우고 얘가 얘거나 얘거나 두 개 하면 돼. 오케이? 이렇게 가는 거야. 자, 여봐. 둘이 같아야 돼. 둘이 같아야 돼. 지워 1. 같은 거 지워. 이미 있는 건. 지워버렸어. 아까와 똑같네. 5는 뭐가 되겠니? 5가 3이 돼야겠냐? 5가 어떻게 3이 되냐? 씨. 말이냐 그것이? 어? 5가 3이 돼야 돼? 그 말이야 그게? 이렇게 3이 되는 거지. 어우 깜짝이야. 자, 얘는 A는 B지. 자, 같은 거 있어 없어 지금? 서로. 같은 게 없어. 같은 게 없어. 이게 문제가 돼 이제. 같은 게 없어. 그러면 4가 돼야 되는 게 뭐야? 맨 처음 요게 돼 요게. 여기서 A가 두 개가 나와. 두 개 중에 하나를 대입하면 하나씩. 그럼 서로 같은 거 확인하는 거야 이제. 얘는. 자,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반대로 얘가 얘일 때 또는 얘일 때, 얘가 얘일 때 또는 얘일 때, 이거 엄청 어렵다니 이렇게 되면. 그래서 이 중에서 한쪽에 없는, 이쪽에 없는 수가 이게 하나씩이니까 얘 가지고 먼저 풀어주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두 개 중에 하나씩 대입해봐서 서로 같아지는 거 확인만 하면 되는 문제 이거. 자, 얘는 어쩔까? 마지막 거. 여러분들 머리를 써봐. A가 B에 다 포함돼야 돼. A가 B에 다 포함돼야 돼. 그럼 어쩌야 된다? 이거 보지 말라고. 이거 어려우니까. 복잡하니까. 숫자 보라고. 숫자. 숫자가 얘가 뭐가 돼야 돼? 이거 이거나 이거 이거나 둘 중에 하나지. 그러니까 이러면 두 개 다 나오겠지. 왜냐면은 A가 허수는 안 나올 거니까 이번에. 그러면 A가 둘 중에 하나일 때 하나씩 해보는 거지. 서로 이 포함된 관계가 맞는가 확인하는. 그 중에 맞는 게 하나 나와. A가 두 개 나올 거 아니야 일단. 이 두 개 중에 요 관계를 성립하는 거 한 개밖에 안 나와. 여기다 대입하고 저기 A제곱에다 대입할 거니까 대입해보면 이 포함 관계가 안 되는 게, 그러니까 저기 A의 원소가 B에 없는 게 나와버린다고. 그럼 그건 버리고 나머지 하나만 택해주면 답이 나온다고. 이 집약해보라는 소리야.